이 e 클래스 같은 경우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이 모델은 높은 가격에 속하지도 않고 차량의 사이즈 자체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준대형급 세단이기 때문입니다. 이 e 클래스 같은 경우 아방가르드와 AMG 라인으로 구분되고 있으며 고성능 버전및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필요한 용도에 맞는 차량을 선별하시는 재미까지 느끼실 수 있는데요. 벤츠 200 AMG 라인 같은 경우 작년까지는 존재하지 않았었는데 26년형으로 바뀌면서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자 그럼 벤츠 200 AMG 라인 리스 가격 어떤지 살펴볼까요? 11월달 벤츠 200 AMG 라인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1,300만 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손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81만 원 정도 나옵니다. 전국의 금융사별 비교 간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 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 기간 및 주행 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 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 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 주세요. 참고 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 관리 및일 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하시죠 참고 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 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